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시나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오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긍휼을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콩나물을 키우는 것을 보면 콩에다가 물을 주면 물은 다 빠져나오는데 콩나물에 뿌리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것이 자랍니다. 그것이 나중에 꽉 차게 돼서 콩나물이 되죠.
녹두에다가 똑같이 물을 주면 녹두에서 순이 나오고 그것이 자라서 이제 그것이 녹두나물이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녹두에서 만들어지는 이 녹두나물을 숙주나물이다 그렇게도 불러요. 대부분은 녹두나물이라고 하지 않고 숙주나물이라 그렇게 부르죠. 사람들이 이 녹두나물을 숙주나물이라고 부르는 데는 거기에 담겨있는 유래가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죽고 그의 아들 문종이 왕이 됩니다. 문종이 죽고 그의 아들 단종이 왕이 되죠. 근데 이제 단종이 아주 어리니까 그의 작은 아버지죠. 세조, 어, 수양대군이죠. 작은 아버지가 이 단종을 폐합니다. 왕위에서 쫓아내고 자기가 왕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단종을 중심으로 다시 이 단종을 왕위로, 왕으로 복귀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신하들이 있습니다. 그 신하들이 나중에 사육신이 되지요. 그것이 이제 발각이 되어지고 모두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아주 절친한 친구가 둘이 있어요. 이게 조선시대가 개국될 때도 어, 두 친구의 갈라짐이 있는데 이 어, 문종이 죽고 그의 아들 단종이 왕이 되어지고 왕이 폐위가 되어지면서 쫓겨나고 어, 세조가 아, 이제 왕위를 찬탈하는 그 과정 속에서 신숙주 그리고 성삼문 이 두 절친한 친구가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신숙주와 성삼문은 같은 시기에 과거에 급제를 합니다. 세종대왕이 이 두 사람을 키우지요. 그래서 둘은 집현전에서 절친한 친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세종대왕은 자기의 손자인 이 어린 단종을 품에 안고 이 신숙주, 성삼문 이런 집현전 학자들에게 단종을 잘 좀 지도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근데 이제 단종이 폐위가 되잖아요. 이랬을 때 신숙주는 아, 수양대군의 편을 들어서 단종을 폐위하고 죽이는데 앞장을 섭니다.
근데 성삼문은 그렇지를 않아요. 세종대왕과 약속한 것이 있기에 왕위를 계승해야 된다고 이 단종을 왕위로 다시 복귀시키려고 그렇게 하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성삼문이 죽을 때 이 신숙주에게 호통을 쳤다고 하는 일화가 있잖아요. 그런데 백성들이 이것을 아는 거예요. 신숙주는 신의를 버리고 상황에 따라 변질되어졌다. 성삼문은 절개를 지키며 그 왕을 왕으로 섬겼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쉽게 변질된 신의를 저버린 신숙주, 상황에 따라 변해, 쉽게 변해. 그래서 이 녹두나물이 날씨가 따뜻해지고 습기가 많아지면 쉽게 쉽니다. 그래서 이 녹두나물이 쉽게 쉬는 것, 변질되는 것, 이것을 빙자해서 숙주나물이다. 숙주처럼, 신숙주처럼 그렇게 상황에 따라, 조건에 따라 쉽게 변해버려 라고 해서 숙주나물이다. 그렇게 아, 칭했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의 이 다윗을 보면 이 다윗은 성삼문과 같은 그러한 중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보는 거죠. 오늘 이 시편 팔십육 편의 저자인 다윗은 이 시를 쓸 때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칠 절이죠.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여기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지금 환난 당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큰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학자들은 다윗이 이 시편 팔십육 편을 쓸 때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아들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때 다윗이 아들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면서 쓴 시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도움을 요청하지요. 그러면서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시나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지금 이 환난, 이 위기와 고난 속에 처해 있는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 시를 쓰면서 고백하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 그러면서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끝까지 한 마음으로 변질되지 않고 뜻을 곧게 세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서게 하소서. 고통이 있을 때도, 기쁨이 있을 때도, 평안이 있을 때도, 순간적으로 혼란이 있을 때도, 건강해도 병들어도, 가난해도 부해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심으로 주를 경외하게 하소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 되심을 이 환난 속에서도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이런 모습과 대조되어지는 왕이 있죠. 사울 왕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정말 일심으로 주만을 경외하겠다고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왕이 되어지고 어느 정도의 힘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는 교만을 떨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아니, 어느 순간부터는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귀담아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제사장의 직분도 소홀히 쉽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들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에게 불순종합니다. 두 사람이 대조적이에요. 다윗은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그 안에 굴곡이 있지만 그러나 그럴수록 그는 더 굳건하게 하나님 앞에 섭니다. 사울왕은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 앞에 섰다가 불리해지면 하나님 앞을 떠나고 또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악을 행하고. 근데 그 두 사람의 끝자락이 달라요. 다윗의 죽음의 자리, 사울의 죽음의 자리가 극과 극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축복된 죽음의 자리에서는 다윗, 비참하게 자녀들과 함께 숨이 끊어지는 사울. 하나님 안에서 변질되지 않는 일심으로 주만을 경외하겠다고 고백하는 이 다윗이 하나님의 장중에 붙들림 받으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삶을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 팔십육 편 시 안에 드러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내용, 믿음의 자세는 다윗의 모습인가요? 아니면 사울의 모습인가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일심으로 주를 경외하게 하소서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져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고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힘들고 또 고통스러울 때가 많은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다윗 왕과 같이 일심으로 한 마음으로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경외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소중한 믿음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길 걷게 하옵소서. 다윗처럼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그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